마당발 송대표입니다. 지금 한 이 주 만에 낚시를 나왔네요. 시월 거의 마지막 주. 오늘도 갑오징어가 잘 나왔던 닭섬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낚싯대를 주차장에 놓고 오는 바람에 허리점프 낚싯대를 빌려서 낚시를 오늘 하게 생겼습니다. 아유, 갑 씨알 굵은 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씨라이언 하이드 오즈마를 거의 이부터 들고 때 칠 킬로그램 나오네요. 시속 칠 킬로그램. 너 무전기 놓고 왔으니까 첼로를 켜.
아, 그래?
어, 어. 수박 레이저. 닭섬 앞에 뭐 많이들 오긴 왔네. 뭐 붙은 것 같기도 하다. 아이씨, 쭈꾸미가 붙었네. 첫수로 쭈꾸미 나왔습니다. 어휴, 씨알은 크네. 완전 간조. 오늘은 좀 물이 많이 빠진 것 같다. 안 보이던 바위들이 보이네. 지금 나오는 쭈꾸미들은 저번에 탕탕이를 해먹으니까 딱 좋더라고요. 어, 레저보트가 하나둘씩 가고 있습니다. 안 나와서 가는 건가. 좋다. 물이 빠지니까 수심이 많이 낮네. 두 마리. 갑이 나와야 하는데 다음 주 십일월 사일 호남 카약밴드 정출입니다. 정출. 오랜만에 일박 이일 네이버 카페 카피스토리 카, 어, 카페장님하고 스태프분들 참석하기로 했습니다. 이 시월 달에 카피스토리 제가 정출을 못 갔어요. 애들이 많다 보니까 아, 일박 이일로 어디 놀러 간다는 게, 낚시를 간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아, 애들을 봐주는 장모님 눈치가 좀, 불, 좀 그렇습니다. 이번에는 어쩔 수 없어요. 둘째, 둘째를 내가 데리고 하루 자든가, 아, 그렇게 일박 이일을 진행할 생각입니다. 예. 어쨌든 호남 카약밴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많은 참석 부탁 바랍니다. 아, 붙었냐? 붙었어요. 붙었어. 어이구, 아이, 너 갑인데 너무 작다. 아이, 갑, 너 지금 나오긴 너무 작은 사이즈 아니냐, 너? 응? 뭐야, 이거 자동차 키만 해갖고. 아이, 참 섭섭하네.
아, 작은데 이렇게 작냐? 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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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짜짜 짜라 짜라 짜짜짜. 아따, 주꾸미, 아유, 주꾸미 씨알은 좋네. 현재 갑이 두 개, 쭈 한 다섯 개. 그래서 그렇게 조과가 좋지는 않습니다. 와이프가 낚싯대를 찾았대요. 누가 안 가져갔대요. 아유, 다행이다. 아, 그래도 간만에 씨알 좋은 갑오징어 나왔습니다. 아, 간만에 좀 씨알 좋은 거. 기도등대 앞에입니다. 기도등대 앞에. 이제 바닥이 거칠어서 좀 약간 띄우는 느낌으로. 이 기도등대 쪽은 하여간 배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해서 좀 주의 깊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. 선유도 항 기도등대 옆쪽에 선유 삼구마을 앞에 주꾸미 세 마리 나왔습니다. 세 마리. 오늘 하나도 안 나와서 카메라 안 돌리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주꾸미 세 마리 나왔네요. 씨알들은 괜찮습니다. 붙은 것 같은데, 예, 쭈꾸미 네 마리. 마을 앞에 쭈꾸미가, 예, 이렇게 나오네요. 날씨는 좋다. 간만에 가을 날씨네. 오늘은 비가 없네. 아유, 좋네. 붙은 것 같은. 그래서 이건 다섯어. 어, 이건 갑이다. 갑. 어휴, 갑이다, 갑. 갑. 선유 삼구마을 앞에 갑입니다. 갑. 당차는 한 십 센티미터, 가지줄은 한 사십 센티미터. 이건 달린 것 같은데 이건 달렸어. 오늘 삼구마을 앞에가 더 좋다. 더 잘 나온다. 쭉 색동. 물색이 지금 약간 커피색인데 수박 레이저 이런 게 안 먹힌 것 같더라고요. 삼구마을이 이렇게 잘 될 줄이야. 오늘 다음 주에 여기서 정출합니다. 맛있는 회를 한번 싸 먹고 차박을 합니다. 차박을. 붙은 것 같기도 하고.
없네. 에, 쭉. 이 그립이 짧으니까 이게 들었다 놨다 이런 건 좋네요. 편한데 랜딩 할 때 힘을 좀 딱 붙여주지 못하네. 그게 조금 아쉽긴 해. 붙은 건가? 뭐가 달려있는 느낌이다? 붙었네. 근데 너무 작다. 이렇게 작은 놈이 달려있으면 그러지. 그렇지. 아, 양 사이즈 크다. 아따 잘 나온다. 노란색 버튼. 이번에는 아래쪽. 에, 선유 삼 구. 여기가 오히려 선유 삼 구가 쭈가 지금 오늘은 잘 나옵니다. 붙었네. 붙었어. 네, 붙었어. 묵직한 게. 요 부위 축강 밑에 쪽에서 붙었습니다. 비슷비슷하게 가지줄에도 나오고 직결에도 나오고.
자, 여러분들 점심들 맛있게 드셨습니까? 예, 자, 여러분들 보시고 강의하는 현장입니다.
저는 못 먹었습니다.
반갑습니다.
저도 반갑습니다.
어, 간판의 끝에 두 개가 빨갛게 서 있는데 모양이 사람 손 모양 같은 생겼죠? 네, 두 손을 모아서
이제 사람 손 모양 그 기도등대 한 세 번 더 들으면 백 번 듣는 것 같습니다. 붙었네, 붙었어. 붙었어. 뭐냐, 뭐냐. 아따, 크다. 커. 너울이 온다고 막 방향 바꾼다고 페달링 하면 안 됩니다. 그냥 자연스럽게 넘겨야지.
가만히 있으면 뒤집어지진 않아요. 선유 삼구말 또 붙었네. 붙었어. <clears throat> 붙었어, 붙었어. 아유, 삼구말 앞에서 쭈가 잘 나온다. 갑은, 아, 갑은 안 나오고. 아, 쭈는 충분히 지금 채운 것 같은데. 아까는 위에 하나, 아래 하나, 쌍거리도 나왔고. 음, 다음 주 정모 때 여기서 해야겠다. 붙은 것 같은데. 아, 그렇지. 붙었습니다. 삼구말 앞에. 너는 좀 작다. 또 색동. 붙었어, 붙었어. 붙었어, 붙었어, 붙었어. 붙었어. 아유, 쭉 붙었어. 아, 유보의 축강이 붙었어. 붙어있네. 응. 살짝 끄시고 오니까 붙은 것 같다. 아, 붙었어. 아, 이렇게 쭉만 붙어. 안 꼬이게. 안 꼬이게.
한 마리씩 나와요.
주꾸미, 갑오징어. 붙었어, 붙었어. 붙었어. 가봐, 붙었어. 뭐냐? 예. 쭈 한 마리만 잡고 이제 개도로 가야겠다. 개도로 가야겠어. 그렇지, 붙었어. 쭈가 붙었어. 여기 삼거리가 맞는 것 같은데, 저번에 잡은 데가. 물이 갑니다. 저리가 바뀌었어. 간다, 가. 그렇지, 뭐, 잡고 있었어. 잡고 있었어. 바닥에 살짝 뛰었는데 잡고 있었어. 에이, 너 진짜 섭섭하다. 살짝 드는데 탁 잡는 걸 느꼈습니다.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슬로프 탁 나오기 전에 들어가야 하는데. 나오네. 붙었어, 붙었어. 붙었어, 붙었어. 옳지, 갑. 아, 감으니까 나오네, 또 갑이. 아유, 새끼, 나 물으려고. 새끼 물으려고.
갑 이빨이 싸납습니다. 물리면 더럽게 아파요. 살좀 뜯깁니다. 친하고 마지막 포인트 닭섬에서요. 갑 세 마리, 쭈 한 마리 했는데 씨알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아쉽습니다. 몸이 아쉽습니다. 세 시 오십 분이고 오늘 닭섬은 음, 조금 아쉽네요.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낚시를 마쳤습니다. 갑오징어 일곱 마리, 주꾸미 한 삼십 마리 정도 한 것 같은데, 아, 집에 가는 길에 삼삼 사십사에 미디어 커피숍이 생겼네요. 미디어 커피숍. 모기 타서, 아, 커피 마시러 들렸습니다. 왜 나는 몰랐을까? 미디어 커피숍이 생긴지. 어쨌든 오늘 낚시는 썩 만족스럽지 못하네요. 그래도 끝거리 갑오징어 하나 잡았다는 거 위안 삼고, 쭈꾸미들이 씨알이 크다는 거. 다음 주에 호남 카약 피싱 정출입니다. 이만 가보겠습니다.